극단
쓰리콩입니다.
어딜 향해 가는지 늘 알고 싶어 하지만.
2014년 창단하여 지금까지 순수 창작 예술 공연을 제작하고 매회 프로젝트 공연마다 콘서트 공연을 진행해서 사회에 환원하는 예술을 추구하는 극단입니다.
네, 이번 오디오북으로 제작되어지는 빛길로 3-0은요, 저희 극단의 첫 번째 창작 뮤지컬이기도 하죠.
번째. 사랑 앞에 가짜가 될까봐 두려워 진짜의 마음을 외면하고서 안타까운 후회만 남긴 슬아.
사회 편견에 맞선 자식에 대한 사랑으로 평생을 살아온 설란.
음악이라는 묵은 꿈과 아빠와의 갈등, 그리고 자신과의 싸움에 지쳐가는 소리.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며 공감하게 되고 진정한 삶의 가치와 행복의 의미를 깨닫게 되어가는 내용의 공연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예술 분야가 얼어붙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발전되어 가고 있다는 생각에 너무 감사했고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또한 배우로서 이렇게 관객분들하고 청취자분들하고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준비하는 기간 동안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감사했고요. 그럼 빛길로 3-0 많이 사랑해주세요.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목소리에만 집중한다는 것, 어떤 의미로 여러분들께 저희 공연이 해석되어지고 가슴으로 가닿게 될지 기대됩니다.
이렇게 좋은 배우님들과 함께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열심히 녹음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극단 쓰리콩 화이팅!
첫 번째, 누구나 공감할 만한 세 가지 이야기.
그리고 모든 배우들이 다역을 맡고 있는데요. 변화무쌍한 배우들의 연기가 두 번째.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들을 수 있는 오디오북이니까요.
마음껏 상상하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들으세요.
네.
빛.
빗길, 꽃길, 돈길, 갈림길 중에 길.
길 중에 길은 빗길로 아닐까요? No!
No라고 하지 말고 yes라고 해주세요. 돈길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빗길로.
빗길로.
같이 고고싱 가자!
오디오 뮤직 드라마
빛길로 3-0
많이 들어주세요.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laughs>